네, 안녕하세요. 태돌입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은 요요를 할 건데요. 요요, 어, 일단, 음, 별이랑, 그리고 강제 리턴, 아니, trapeze, 그리고 더블 trapeze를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trapeze는요, 네, 이 요요를 왔다 갔다 거리시다가, 요요를 왔다 갔다 거리시다가, 이 선 있죠? 이 선을 그냥, 이렇게 쓸어내리듯이, 쓸어내리듯이 하면 됩니다. 쓸어내리듯이. 쓸어내리듯이 하다가 이렇게 딱 걸쳐집니다. 그리고 그냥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니까 trapeze 걸린 다음에 이렇게, 이게 강제 리턴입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이 손가락 묶이는 줄을 이렇게 내렸다가 이 줄을 내리면서 올려주세요. 어떤 뜻인지 알겠죠? 네. 그리고 더블 trapeze는 그냥 말 그대로 trapeze를 두 번 하는 거예요. 이렇게 두 번 하는 거는, 네, 잠시만요. 제가 사이드로 못 던집니다. 한 번 건 다음에 그냥 바로 두 번 거시면 돼요. 그냥 trapeze를 두 번 거시, 거, 거시는 거예요. 그냥 한 번, 두 번. 이렇게요. 그럼 뭐 내 지금 세 번, 네 번, 네 번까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한 번, 두 번. 네, 이렇게 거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별은, 별은 좀 네, 이것 좀 옮길게요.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옮길게요. 자, 별은 이렇게 한 다음에 롱 슬리프 걸어주시고, 일단은 네, 이렇게 해줍니다. 왼손 첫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주고, 그거를, 그 줄을 요요를 그려가지고 오른쪽 두 번째 손가락으로 받아치고, 아, 받아주시고 바로 해가지고 또 왼, 왼손 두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딱 한 다음에 이 줄에 이 줄, 이 걸친 줄에다 걸어주시고, 이거 이 줄 있죠? 그냥 잠시만요. 이렇게 그냥 이 줄에다만 걸쳐주시고요. 그냥 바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별이고요. 여기에서 그냥 이 줄만 당겨가지고 이렇게 걸쳐주시면 돼요. 알겠죠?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최대한 이렇게. 네, 보이시죠? 별. 네, 이상이었고요. 네, 제가 신기한 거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이건 요, 요 줄 그냥 풀고 사실 하시면 돼요. 일단은 여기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그냥 왼손에 여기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그리고 오른손을 바로 거기다 넣어주시고 왼손 그냥 빼주세요. 아, 그냥 만약 여기 있잖아요. 여기 왼손 이렇게 했는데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그냥 왼손 첫 번째 손가락, 아니 두 번째 손가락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왼손 첫 번째 손가락 넣어가지고 이, 이게 집을 수 있잖아요. 이걸 집어가지고 당겨줍니다. 계속 당겨주세요. 이, 이걸로 또 당겨줍니다. 이 줄. 네. 네. 잠시만요. 네, 그럼 지금 이 줄 꼬였잖아요? 풀립니다. 신기하죠? 네. 다시 한번. 계속 이 줄 꼭 잡아주시다가 딱 맨 끝에 딱 놓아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네, 이상 태도였습니다. 안녕히 가세요.